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젬백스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젬백스가 오늘은 보합권으로 좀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일단 젬백스가 어제 이 소송에 대한 공시가 하나가 올라왔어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제 바이오빌이 젬백스한테 270억 정도에 대한 돈을 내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소송이 들어온 건데, 일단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 270억이라는 금액 자체는 자기 자본 대비, 젬백스 자기 자본 대비 한 46%에 해당되는 금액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을 하셨는데, 요 내용에 대해서 공시가 나오자마자 제가 어제 오후 6시죠. 6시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브리핑을 싹 정리해서 올려드렸어요. 내용을 일단 보시게 되시면, 일단은 바이오빌이 이제 젬백스한테 270억 달라고 법원에 신청을 한 겁니다. 근데 젬백스 입장에서는 이게 뭔 소리야, 난 그 돈 안 줘도 돼 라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이 신청을 하면 이 명령은 바로 이제 무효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기한 내에 이 신청을 재개할 예정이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많은 투자자분들은 젬백스 재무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고 이제 불안해 하시는 부분이 있으실 텐데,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제 젬백스, 이제 바이오빌이라는 애들이 이제 젬백스한테 270억이라는 돈을 내놔라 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소송을 진행을 한 건데, 요 부분에 대해서 젬백스는 나는 안 줘도 돼. 안 주니까 이 신청을 제기할 거야. 근데 이 신청을 제기를 하면 이게 무효 처리가 되거든요. 무효가 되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바이오빌 입장에서는 270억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민사를 걸 수가 있어요. 이제 민사를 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민사에 대한 내용, 이 부분까지는 우리가 좀 함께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지금 당장 민사를 진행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 예전에 이제 공탁금, 이 공탁금을 좀 맡겨놓았었던 부분이 있어요. 295억 원. 그래서 젬백스가 법원에서 일정 금액을 맡겨둔 돈이기 때문에 이건 소송 중이라 아직 결론이 안 났지만 혹시라도 내가 패소하면 이 돈으로 배상하겠다라는 일종의 보증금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얘네들이 이 신청을 진행을 하고 무효가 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이제 민사까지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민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공탁금으로 맡겨놓은 금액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자기 자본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가 젬백스 관련해서 오늘 추가적인 브리핑을 더 이제 남겨드렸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소송 관련 민사소송 구조부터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제가 민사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넣어놨어요. 바이오빌이 낸 지급 명령 신청은 젬백스가 우리 돈을 안 줬으니 빨리 판결 내려달라는 민사 절차의 일종 중에 하나입니다. 젬백스가 이 신청을 하면 자동으로 일단 민사소송으로 전환이 돼요. 전환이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자동으로 전환이 된다라기보다는 바이오빌이 좀 원해야 돼. 바이오빌이 좀 원하고 이 부분에 민사까지 가는 거를 원해야지만 민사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지금 명령 일시적인 절차일 뿐 소송이 본격화되면 법원이 증거를 보고 판단하게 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자, 젬백스가 민사에서 진다면 손해배상금, 채무금 판결이 나온다 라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200억에 300억 규모로 젬백스가 일부 패소한다면 그 금액은 손실처리 충당금 설정으로 회계에서 좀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미 젬백스는 과거 사건에서 공탁금을 걸어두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실제 추가 현금 유출은 거의 없을 수 있는 상황 중에 하나고요. 만약 공탁으로 이미 상계 가능한 상태라면 패소 판결이 나도 재무제표상 추가 타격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돈을 새로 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 이미 묶어둔 공탁금으로 소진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나쁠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도 상관이 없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소송을 걸었다라는 것 자체가 좀 안 좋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 결론적으로 큰 문제는 없다라는 거고, 지금 당장 뭐 요약 결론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급 명령 이의제기로 민사로 전환이 된다. 그리고 민사에서 젬백스가 패소하더라도 이미 공탁금으로 큰 재무제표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유상증자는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고요. 남은 리스크, 심리적인 악재일 뿐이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뭐 실시간적인 뭐 공시나 호재나 악재 이런 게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쫙 브리핑을 좀 여러분들에게 많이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젬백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얘네들에 대해서 뭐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은 한 가지가 있죠. 얘네들이 이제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 뭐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전에 정정공시를 한번 냈는데 신주배정 기준이 잡혀 있잖아요. 원래 이제 10월 1일이었지만 10월 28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28일이면은 이제 다다음 주 화요일 한 2주 좀 안 되게 남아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얘네들이 이제 10월 1일에서 10월 28일로 변경을 한 것 자체는 10월 달에 언급을 한다라고 했던, 공개를 한다라고 했던 이상에 대한 결과, 임상에 대한, 그죠? 결과죠. 그죠? 이 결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죠? 이유? 삼상을 진행하기 위한 자금이에요. 그죠? 삼상을 진행하기 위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유상증자를 성공을 해야 된다, 실패를 해야 된다, 무조건 성공을 해야겠죠. 삼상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얘네들이 10월 1일에서 28일까지 변경을 했어요. 자, 근데 10월 달에 이상의 임상 결과 데이터를 발표를 해. 근데 이 결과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안 좋아요. 그러면 유상증자에 대해서 성공을 할까요? 실패를 할까요? 실패를 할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이 임상의 데이터가 좋아. 그러면 성공을 할까요? 실패를 할까요? 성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죠? 그럼 이 부분에서 저는 1차적으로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요 부분에 대해서 얘네들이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안 좋다라고 하면 이거를 굳이 연기를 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야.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니까 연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근데 요 부분에서 연기를 진행을 했어. 그러면 이상에 대한 임상 데이터 자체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젬백스 관련해서 오늘 이러한 내용이 나왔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자, 만병통치약 세계 석학이 반한 젬백스 GV1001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세계 석학이 반했대. 세계 석학이 반했대. 그만큼 어마무시하다라는 거고, 지금 당장 얘네들 뭐예요? EAP까지 좀 진행을 받은 내용 중에 하나죠. 그죠? EAP까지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큰 재료 중에 하나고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쫙 읽어보게 된다고 하면 뭐 엄청나게 좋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이 공매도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보셔야 되는데, 일단 얘네들에 대한 공매도 잔고 자체가, 자, 여기 있거든요. 여기 지금 나야 이제 젬백스예요. 젬백스로 찍혀 있는데 얘네들에 대한 공매도 잔고가 이제 10월 10일 기준입니다. 10월 10일 기준으로 69만 2천 주, 그죠? 공매도 순보유 잔고 수량인데 이 69만 2천 주가 좀 잡혀 있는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69만 주를 이제 원화로만 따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320억 정도가 되는 금액이에요. 320억 정도가 되는 금액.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어차피 오늘이 이제 10월 15일인데 여기서는 공매도 잔고가 이제 10일 전, 이제 5일 전 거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체크가 되는 건데, 지금 320억 정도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공매도는요, A라는 사람한테 이제 물량을 빌려오는 거잖아요. 그죠? 물량을 빌려오는 건데 지금 당장 이제 69만 주를 좀 빌려온 거잖아. 빌려온 건데 요 부분에 대해서 플러스 수수료가 좀 들어갑니다. 수수료가 좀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이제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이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 이게 무슨 소리냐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유상증자의 청약으로 참여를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뭐예요? 신주가 발행이 되죠. 신주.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주죠? 여러분들. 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이 신주로 주는 게, 자, 비율이 이렇게 잡혀 있죠. 0.15, 그냥 0.15라고만 좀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10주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한 주를 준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준다라는 건데 이 신주 뭐예요? 69만 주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당장 신주가 어느 정도 나와줄 때까지 이 공매도에 대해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얘네들이 69만 주에 플러스 신주까지 들어오는 거를 같이 갚아야 돼요.
같이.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공매도 세력들이 이 물량을 정리하지 못한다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게 얘들이 이제 소송에 대한 내용이 나왔잖아요. 소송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요 부분을 좀 이용을 해서 주가를 눌러주고 눌러주면서 이 공매도에 대한 물량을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하려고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얘네들에 대해서 대차잔고, 이 대차잔고도 보시게 되시면 대차잔고가 거의 800만 주예요. 800만 주가 쌓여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공매도 세력들 입장에서는 좀 시간이 없고 좀 빠릿빠릿하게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공매도 세력들이 그나마 손해를 덜 보기 위해서는 1번 숏스퀴즈예요. 숏스퀴즈. 그리고 2번이 뭐예요? 얘네들이 신주가 나와주기 전에, 그죠? 신주가 나와주기 전에, 그리고 신주가 나와주기 전이 아니네. 결론적으로 이거네요. 이거 신주 배정 기준일, 이 부분이 나와주기 전이죠. 그죠? 신주 배정 기준일이 결론적으로 이제 10월 28일이잖아요. 10월 28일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10월 26일이죠. 이틀 전, 2일 전 이날까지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죠. 그죠? 권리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언제까지? 26일까지는 일단 정리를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정리를 해 나가야 된다. 시간이 굉장히 좀 촉박해요. 시간이 굉장히 좀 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를 해야 돼서 저는 숏스퀴즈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젬백스 입장에서는 이거에 대한 일정을 변경을 한 건 그만큼 자신감, 그죠? 자신감이다라는 거고, 세력들 입장에서도 공매도 물량을 정리하지 못한다면 10월 26일까지 정리하지 못한다면 신주에 대한 물량까지 같이 갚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숏스퀴즈를 이제 터트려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이러한 부분으로 수익을 챙겨가면서 어떻게 돼요? 공매도에 대한 물량을 청산을 한다. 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 지금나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소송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악재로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두 번째는 호재, 지금 당장 두 가지에 대한 호재가 남아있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젬백스 관련해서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젬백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 젬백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 같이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내용, 그리고 실시간적인 공시나 어떠한 재료가 나와줬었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대응 전략을 잡아드리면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어제 한화오션 관련해서도 좀 이슈가 나와줬었죠. 그래서 한화오션 관련해서도 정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말씀을 드리면서 한화오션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히려 눌리면 좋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견해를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전부 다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투자리포트 365 채널 있죠? 365 채널에 영상 하단 보시게 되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을 저한테 남겨주실 수가 있어요. 입장 요청을 남겨주신 다음에 010-7669-3753번 있죠? 요 번호로 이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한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한 분 한 분 좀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문자가 확인되지 않으면 제가 승인을 못 해드리기 때문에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262명 동일하게 좀 입장을 해 계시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제가 꾸준하게 운영을 해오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 하단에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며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젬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